네, 안녕하세요. 연주하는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차함수와 이차방정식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면 이차함수, 자, 이차함수 요 놈과 자, 이차방정식 요 두 개가요, 사실은 함수라고 하는 거는 함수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합니까? 뭘로 표현하죠? 그렇죠. 그래프로 표현하죠. 즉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함수는 기본적으로 그래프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거는 그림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수학의 영역에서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내는 그런 학문, 그래프나 그림으로 표현되는 그런 학문들을 도형, 그림 도형 이걸로 나타낼 수 있는 수학의 그 학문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바로 우리 그 기하학이라고 그러죠. 기하학. 기하학이라고 그래요. 2차 방정식은 방정식이에요. 방정식. 방정식. 방정식 여기 뭐 식이 나오죠. 식이 나오고, 그다음에 방정식은 당연히 미지수 x, y 수를 대신하는 x, y 미지수 같은 게 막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수를 대신하는 어떤 문자들이 나오는 이런 영역을 수학에서는 대수학이라고 얘기해요. 수를 대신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영역인 거예요. 이 두 개가 서로 다른 영역인 거예요. 원래 수학에서 이제 전통, 이제 고전적인 부분에서는. 그래서 이 기하학 어쨌든 기하학과 대수학은 예전만 하더라도 서로 영역이 달랐어요. 그래서 기하학은 그 말대로 그냥 도형 그리는 거예요. 원, 뭐 삼각형, 사각형, 뭐 이렇게 거기 있는 뭐 면적 구하고 뭐 작도하고 뭐 이런 것들 그림 그리는 것이 다 기하학인 거고, 대수학은 그 말대로 기본적인 게 방정식 풀이에 해당이 됩니다. 이 두 개가 사실은 별개였거든요. 근데 이 두 개가 합쳐지는 계기가 생기게 돼요. 합쳐집니다. 뭐 때문에 합쳐지냐면 바로 좌표평면이라는 것을 좌표평면이라는 것을 좌표평면이라는 것을 만들어내면서 이 두 개가 합쳐져 버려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전에는 원 그러면 원 동그라미, 원은 그냥 동그라미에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근데 이제 이게 식으로도 표현이 가능하다는 거죠. 지금 아직 이 교육과정상에는 이제 원이 뒤에 나오는데 어쨌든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돼요. 반지름이 R인 원을 이렇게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옛날에는 이게 두 개가 별개였다는 거죠. 그냥 원은 원이고요. 그냥 식은 식이야. 예? 방정식은 그냥 어떤 이 도형하고 전혀 상관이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도형을 식으로 표현이 가능해졌어요. 왜 가능하냐면 이것을 좌표 평면상에서 표현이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제 이차함수라고 배웠지만 사실 이차함수는 그냥 포물선이잖아요. 포물선. 옛날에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였어요. 뭐 이걸 식으로 표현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걸 우리가 지금 y는 뭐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형태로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식으로 표현하는 이유는 이게 좌표 평면상에 그릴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좌표 평면의 발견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수학계에서는. 이 좌표 평면을 누가 고안을 해냈냐? 바로 여러분 잘 아는 데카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고안을 해냈어요. 이 사람이 이제 그 좀 몸이 많이 연약했다 그래요. 마음이 약했는데 그래서 주로 이제 방에서 침대에 누워 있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침대에 누워 있으니까 뭐가 보여요? 이렇게 천장이 보이죠. 거기에 파리가 막 한 마리 막 돌아다니는데 파리가 어디 앉았어요. 근데 저 파리의 위치를 어떻게 하면은 사람마다 다 저 파리의 위치를 말하는 게 다르겠죠. 저 파리의 위치를 어떻게 하면 더 객관적으로 누가 말해도 그 위치에 그대로 저 위치에 있다라고 전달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고안해내는 게 이제 좌표평면이라고 해요. 뭐 어떤 그렇게 좌표평면을 만들어냈다는 그런 뭐 설이 있는데 뭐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데카르트가 좌표평면을 고안해낸 거는 사실이고요. 그걸로 인해서 이 기하학과 대수학이 드디어 이제 서로 통합이 되게 돼요. 그래서 그림으로 그렸던 거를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게 되고 식으로 표현이 가능했던 거를 그림으로 그려낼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학문이 합쳐져서 나온 학문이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는 그걸 해석 기하학이라고 합니다. 이 해석 기하학이라는데 어쨌든 근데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게 다 해석 기하학이에요. 왜냐면은 여러분 이차함수 하면서 뭐 그래프 안, 이차함수 하면서 그래프만 그렸나요? 좌표 평면상에서 그려놓고 얘를 식으로도 표현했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지금 사실은 해석 기하학의 형태로 사실은 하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고요. 어쨌든 이래서 이 두 개의 관계가 중학교 때까지는 이 이차함수와 이차방정식을 따로 구분해서 봤다면 고등학교에서는 이걸 두 개 합쳐서 볼 거라는 거예요. 어떻게 볼 거냐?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차함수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차함수가 있다고 쳐요. 그럼 이걸 그래프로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죠? 그래프 이렇게 쭉 표현이 가능할 거예요. 근데 이게 x축하고 어떻게 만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 x축하고의 관계를 한번 가지고 설명해 볼게요. 여기는 위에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고 이거는 x축인데 x축 우리는 바로 또 다르게 식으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죠? y는 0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 두 개를 연립을 하는 거예요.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요것과 y는 0 이라는 것을 이거 두 개 연립하면 어떤 현상이 생겨요? 이것도 y고 이것도 y니까 이 두 개가 같게 되겠죠. 즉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이라고 하는 이 2차 방정식이 생기는 거예요. 보세요. 2차 함수와, 즉 이 그림으로 그린 거는 함수거든요. 이 함수와 이 함수의 이 함수와 이 함수가 같다라고 하는 것을 두 개의 함수를 연립해 버리니까 뭐가 되냐면 하나의 2차 방정식이 나와요. 근데 이 2차 방정식은 당연히 어디서 나왔냐면은 이 두 개가 같다라고 하는 데서 나온 거잖아요. 두 개의 함수가 같다라고 하는 건 뭘 이야기하는 거야? 이 함수와 이 함수의 교점에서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겠죠. 맞나요? 그래서 이 교점이랑 굉장히 큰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 방정식 자체가 x로만 표현됐기 때문에 여기 이 점의 x좌표와 굉장히 큰 연관성이 있다는 거죠. 여기 x좌표가 알파고 여기 x좌표가 베타라고 해봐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 이 말은 이 2차 방정식의 근이 뭐라는 걸 얘기하는 거냐면 알파고 베타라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죠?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런 관계가 있는데 이거를 이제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로 표현하면, 자, 보세요. 만약에 y는 여기서는 y는이라고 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하죠. 2차 방정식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실근, 그냥 근이 아니고 조심해, 실근이에요. 실수근이에요. 실근이랑 동일한 말이 무슨 얘기냐면은 바로 2차 함수에서는 2차 함수 ax, 아이고, 2차 함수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뭐와 x축과의 교점과 연관이 있다는 거죠. 교점에 뭘 얘기하는 거예요? 교점의 x좌표더라는 거예요. 이해돼요? 자, 다시 2차 방정식의 요 근이 어디서 나왔어요? Y는 2차 함수와 x축하고 같다라고 연립해서 나왔기 때문에 같은 경우는 교점일 때 같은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여기 남아있는 건 x밖에 안 남았으니까 x좌표가 바로 요놈의 실근이 된다, 요 얘기입니다. 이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이 x축과의 교점의 x좌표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x 절편이라고 또 얘기하죠. 맞죠? 즉 2차 함수 요놈 그래프의 x절편이 바로 요놈의 실근이 된다, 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똑같은 얘기인데 2차 방정식 이차 방정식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의 실근의 개수랑 똑같은 게 뭘까요? 뭐 위에 거랑 똑같죠 뭐. 뭔 말이야. 개수랑 똑같은 거는 바로 2차 함수, 다 적기 너무 귀찮은데 y는 그래도 다 적어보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그래프와 뭐와의 x축과의 교점의 개수겠죠, 결국은. 맞죠? 실근의 개수는 2차 방정식 이 실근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이 x축과의 교점의 개수랑 똑같다는 거예요. 그 말대로 또 이거는 또 뭐라고 하면 x절편의 개수라고 해도 되겠죠. 절편의 개수. 똑같은 얘기죠. 그래서 이런 관계가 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하나 생각해 볼까요? 뭐 어떤 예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2차 방정식 예를 들어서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다고 쳐요. 근데 우리가 이 근을, 이 2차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인수분해해서 구할 수 있죠. 3, 1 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되죠. 자, 그럼 뭐가 돼? x 마이너스 1에 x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x 값은 1 또는 3이 나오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못 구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너무 멍청해가지고 이걸 못 구한다고 생각해봐요. 아니 뭐 이렇게 구했다 칩시다. 그러니까 구했으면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이때 이 2차 방정식을 함수로 만들면은 이렇게 되겠죠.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란 2차 함수가 나오겠죠. 요 2차 방정식의 근이 1과 3이란 얘기는 결국은 요 그래프를 그렸을 때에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게 x축하고의 만나는 점이 바로 뭐라는 얘기예요? 여기 나와 있는 1과 3이 여기서 만난다는 요 얘기예요. 알겠나요? 그래서 요 그래프 그릴 때에 이 그래프 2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 따로 있지만 만약에 이게 인수분해가 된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인수분해 구해서 두 근 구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요? 바로 여기와 여기를 만난다고 하면은 이렇게 그리는 게 훨씬 더 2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게 훨씬 더 쉬울 수 있겠죠. 그래서 2차 함수 그래프 그리는 것도 뭘로 2차 방정식의 근을 가지고도 2차 함수를 그릴 수 있다. 뭐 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봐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은 하나만 더 정리하고 오늘 문제 하나 풀고 마치도록 하죠. 자, 요런 얘기예요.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가 의미가 똑같다, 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d가 0보다 크다, 이 말과 똑같은 말이 무슨 말일까? D는 뭐예요? 판별식이죠. 뭐를 판별하는 거였어요? 그렇죠. 2차 방정식의 뭐 실근의 개수를 판별하는 거였죠. 그래서 d가 0보다 크다는 말은 무슨 말이랑 똑같아? 2차 방정식 실근이 몇 개라는 거예요? 두 개라는 거예요. 맞죠? 다른 말로 써볼까? 이게 무슨 말이야? 실근이 두 개란 말은 조금 더 다르게 2차 방정식이 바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단 말이죠. 이거는 앞에서 배웠으니까 이해되죠? 그 다음에 이거랑 또 똑같은 게 이제 방정식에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러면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결국은 2차 함수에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2차 함수의 그래프와 뭐의 x축과의 교점이 몇 개다? 그럼요, 두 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혹은 뭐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 x절편이 몇 개다? 두 개다. 됐죠? 그럼 이걸 그래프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되느냐? 이렇게 그래프 표현되겠죠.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이 두 개라는 얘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x축이 있고요. 만약에 이제 최고차항이 양수면 아래로 볼록하겠죠? 근데 교점이 두 개래요. x축하고 교점이 어떻게 돼? 이렇게 된다는 거죠. 여기와 여기 이렇게 두 개 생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면은 위로 볼록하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 마찬가지로 교점이 두 개가 생길 겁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d가 0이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2차 방정식에서는 어떻게 돼요? 서로 앞에 어떤 표현을 썼죠? 서로 같은 두 실근이란 표현을 썼죠. 다른 말로는 이게 뭐예요? 중근이란 얘기죠. 중근. 맞죠? 근이 한 개란 얘기야. 그쵸? 그 다음에 이 말이 그러면 2차 함수에서는 어떤 의미랑 똑같아요? 2차 함수에서는 2차 함수 그래프와 좀 빨리 쓰겠습니다. x축과의 뭐가? 교점이 몇 개라는 거예요? 한 개라는 거죠. 맞죠? 이 말은 뭐냐면 결국은 이게 접한다는 얘기예요. 접한다. 접한다. 뭐 x절편이 한 개라는 얘기기도 하고 2차 함수와 그 x축이 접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걸 그래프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돼요? 당연히 쭉 있으면 어떻게 돼요? 최고차항이 양수면 이렇게 될 거고 최고차항이 음수면 이렇게 해서 결국 어떻게 돼? 여기에 접하는 형태, 교점이 한 개밖에 없는 형태가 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당연히 d가 0보다 작을 경우는 어떻게 돼? 아우, 힘들다. 뭐예요? 2차? 자, 여러분이 같이 한번 얘기해봐요. 뭐예요? 자, 이거는 선생님이 지금 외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외워서 하는 게 아니라 이해를 기반으로 해서 그냥 글로 쓰는 것밖에 안 돼. 여러분들도 이걸 맨 연습장에다가 한번 써보는 연습 해봐야 돼요. 써줄 수 있으면 여러분께 된 거예요. 자, 2차 방정식이 얘는 뭐야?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뭘 가지는 거예요? 두 허근을 가지는 거죠. 이거는 앞에서 했었죠. 이게 이제 요게 어떤 의미랑 똑같냐면은 이 2차 함수 예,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이 몇 개? 빵개! 이 말은 안 만난다. 이 말이죠. 안 만난단 말이에요. 아이고, 안 만난단 말이에요. 자, 이 말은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x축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안 만나고요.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안 만나요. 맞죠? 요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런 형태가 되고요. 굉장히 중요한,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쓸 수 있어야 되겠어요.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문제 하나만 풀고 마치도록 하죠. 문제가 어디 있나? 아, 여기 있네요. 자, 보시면 이차함수 요놈의 그래프와 x축과의 서로 다른 두 점에서 요 그래프와 x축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요. 그러면 그래프 모양 어떻게 되겠다는 거야? 이렇게 되겠다는 거죠. 맞죠? 그 말은 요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바로 이 이차함수를 이 이차함수와 x축이 같다라고 연립한 2차 방정식 뭐냐, 결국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는 0이라고 하는 요 2차 방정식의 근이 몇 개라는 거예요? 당연히 두 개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란 얘기예요. 그 말은 d가 뭐가 되는 거야? 0보다 크다는 얘기죠. 그럼 d만 구하면 되겠네요. 요거만 구하고 오늘 마치도록 하죠. D는 자, 구해보세요. 여기서 어떻게 돼요? b의 제곱이니까 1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ac 그러면 4k 뭐 이렇게 되나요? 요게 0보다 크다. 따라서 4k가 마이너스 1보다 큰 거고요. 맞죠? 그 다음에 k는 뭐가 돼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크다. 요런 범위가 바로 실수 k의 값의 범위가 되겠습니다. 이게 the answer가 되겠습니다. 됐죠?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했습니다. 보시면은 이차함수와 이차방정식 관계가 어떤 관계를 이루냐, 이런 관계를 이룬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